있는?
너 어떻게 봤어? 수아님도 봤어?
개소리 하지 마.
아, 난 못 봤는데.
아, 봤어야죠.
다이징 하려고 해.
아,
아, 봤어야지.
<laughs> 아, 양털
아이.
봤어야지, 이제.
풍선.
이제 원돌이가 자살하고 싶어지지, 이거.
<laughs>
<laughs>
위에, 파란, 파란 팀 위에 봐봐.
와, 야, 쟤 뭐야? 야, 파란팀 왜 위쪽으로 싸?
야, 미친, 저 새끼 뭐하는겨?
이상해.
미친놈이야?
이상해. 저거 떨어지자 뒤지겠다, 저거.
이상해.
아, 이걸로 왜 해? 나중에 흑요소 막지.
싫어!
알았어요. 이걸로 해.
왜 저래?
아, 부족해.
새끼도 살짝 이상한 새끼.
오케이.
개새.
왜 저래? 야, 우리 팀 파란 팀 한 명 간다.
안물.
어, 야, 온다, 야, 정면, 정면!
이거 오지 마라.
어, 내가 죽는다이. 아,
어.
어.
아, 이거 거슬리잖아요, 수아님. 저거 한 개.
아, resource pack 끼니까 너무 렉 걸리는데?
둘,
저거 한 개 거슬리잖아요, 수아님.
응.
막 하면서 렉 걸리는 거 처음이다.
왜?
Resource pack 빼야겠다.
마크에서 렉 걸린다고?
개 같네.
처음이에요? 세상에.
저거, 저거 한 개가 너무 그거잖아.
마크도 렉 걸릴 수 있지.
아니, resource pack 현, resource pack 했는데 너무.
음,
다이아를 뭐 할까?
야, 누구 깨줘? 딱 말해.
다이아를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야?
옐로우 깰게. 깨했다.
야.
나이스, 에메랄드.
이중, 이중보.
왜, 왜, 안, 안 맞아?
좋아. 갔다 올게.
왜, 정면 스나였어, 씨발.
음,
<laughs> 어?
이거 두 개 설치하고 싶은데 설치해.
아!
야, 나 무, 나 진짜 나 무서워가지고.
어?
아, 씨.
내 소리 들리길래.
이 새끼가.
한 명 가는 것 같아, 옐로우.
뒤치기.
이구요이!
그렇지. 오링아?
왜?
그렇지.
오케이.
아야나.
다이아 먹고 와도 되지?
삼 초, 이 초,
누구 오면 말해요.
예.
밑에. 그렇지.
컷.
킬딸. 킬딸 개새끼.
나이스. 게이드.
저 새끼들 왜 위로 쏴? 미친놈들이야?
온다!
응.
보라띠.
아이씨.
야, 꼈어.
아.
오링아 꼈다. 살려줘.
어디 있어?
<laughs> 나, 나 파란 팀, 파란 팀 기지 가는 이 층 위쪽.
파란팀 기지가 다 꼈다오.
어, 살려줘.
걸?
야, 나 죽여줘.
에, 다른 애한테 죽여달라 해야지.
이건 내가 볼 때 봉인이다, 이건. 봉인이, 봉인이 답이야.
살려줘.
이거 너 어떻게 살려야 되니?
원돌이가, 원돌이가 너무 강력해서 봉인했대.
<laughs> 야, 살려줘.
야, 너 너무 뚱뚱. 야, 너 어떡해.
<laughs> 살려주세요. 꼈어.
뭐야, 너 생각 거기서 마감이야.
야, 리안, 니 아까 꼈을 때 어떻게 나갔냐?
아, shift 계속 눌,
<laughs>
계속 씹어 누르면 돼.
shift 오지게 눌렀더니 나와졌어.
야, 리아나 파란 팀에 곡괭이 들고 한번 와볼래?
안 되네.
어,
지금.
지금 내가 어그로 끌었어, 여기 위에.
나 지금 이미,
살려줘. <laughs>
티엔티면, 티엔티 하나만.
아, 티엔티 아니, 나 곡괭이 있는데, 지금?
나왔다 들어와야지.
빨리 와, 그럼 빨리.
이 지금 누구 와?
야, 나왔다 들어올까 뒤졌어.
아, 옐로우, 아, 씨, 이거 지네. 아, 날카로, 옐로우 올, 올 수도 있어요, 정면에.
저리 가라.
아, 나 자꾸 나 마크가, 마크가 꺼진다?
나 온다. 네.
마크가 다운돼.
뭐, 이 새끼야. 어, 어,
네.
아!
리아님!
어, 어, 어.
네.
이 새끼 살짝 지능적이네. <laughs>
아니, 블루, 블루팀이 에메랄드 다 먹어.
오케이, 그럼 블루를 깨자.
우린 먹지 말자.
그래, 우린 먹지 말자.
야, 근데 여기 블루 어떻게 가냐, 오링아?
블루 밑에 이었잖아.
또 꼈어!
위로,
어, 살았다. 야, 야, 여기 가지마, 껴.
위로, 위로.
야, 양털 있니?
안 끼는데?
양털? 양털?
야, 오링아, 양털 좀, 어.
위에.
야, 양털 줄게.
야! 야, 좆됐!
양털 내가 많이 만들어 놓을게.
어, 이 새끼가 살렸어.
아, 온돌아, 자. 어디 갔지?
뭐야, 이 새끼.
오케이.
양털 많이 만들어 놓을게.
야, 좀 부족하냐?
나도. 개새끼야.
<laughs>
살려줘! 야, 우리 개새끼야, 왜 나는 안 줘?
원돌아, 여기, 여기 네 개, 네, 나 있어.
아!
온돌아, 자, 여기.
아, 나 떨어졌다!
네.
아우, 진짜, 쟤네들.
예.
우리 팀 두 명 있어요.
더면 더 먹구만. 집에 두 명 있다고?
집에 투명 있다고요?
야, 우리 팀 두 명, 초록이랑, 초록이랑 노랑이.
어? 아, 이거 깨지겠다.
이건 터졌다.
죽일게.
노랑이 두 명.
아, 근데 나 티엔티 잘못 설치했어.
아, 이거 터진 것 같은데?
어우, 어우, 씨.
아, 잠깐만, 제발.
터졌냐?
아니, 아직 안 터졌어.
나, 나 죽어볼까?
죽였어?
제발. 뭐야?
괜찮지?
아, 여기 안에 들어간 거 아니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이겨져.
죽였어? 죽였어?
야, 노란팀이 씹새끼가 미쳤나 보네. 간땡이가 부었네.
노란색, 야, 노란색 조질게. 야, 가자, 노란색.
아, 조지자.
노란색 두 명 왔었는데?
가자, 리돌.
야?
와, 씨, 막 붙이구나.
리돌. 가자, 리돌.
막 갖다 대구나.
오케이, 이제 자연스럽게 스킵하고.
<laughs>
옆으로 돌아와서, 야, 존나 아파, 얘.
아!
아, 그냥 각자 해줘.
야, 옐로우 잠깐만.
야, 원돌아! 야,
야, 옐로우.
와!
야, 옐로우 온다. 옐로우 온다.
아, 씨.
아, 까비.
옐로우 온다. 위에서. 수환이 위에서.
아, 까비.
어디?
내가 막고 있으니까 가서 화염구 사와, 화염구.
아, 오케이. 화영 사올게, 내가.
응.
야, 우리 진짜 개
터친다!
안 돼, 야, 좆됐다.
아까웠다.
야, 침대한테 부벼!
야, 몸으로 비벼.
응.
이 자식아.
<laughs> 아, 나 왜 떨어졌어? 미치겠네.
양털로 막 해, 막 해, 막 해.
한 명 컷.
그리고 이거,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방탄유리.
내 방탄유리 말고 양털.
한 명 더 컷.
양털 우산 씌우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원돌아, 같이 가.
아, 야, 두 명 잘랐는데.
저 새끼 또 영웅놀이 해.
세 명 잘랐어, 씨발.
야, 어디가? 옐로우가?
아!
어, 옐로가.
나 투명 포션 물, 투명 포션 빨고 간다.
참 브이아이 쟤 좀 잘하는 새끼네.
일로 또 오면 어떻게 하지?
쟤네, 쟤네 내용물 뭔지 알아? 모르구나.
아니, 나 왜 이러지? 야, 나 혼자 떨어졌냐?
어그로 끌게.
야,
뭐야? 누가 뭐 터쳤다.
파, 파랑이, 파랑이, 파랑이,
야, 어그로. 야, 한 명 컷. 어그로.
야, 파랑이도 오네. 와, 왜 이렇게 많이 와?
컷!
나이스!
파랑이 다이아 쪽에.
파랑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다이아 갈게.
뭐야? 야, 얘들아. 나 팅, 나, 뭐야?
어?
왜?
야, 니 연결 끊겼대.
왜, 왜, 왜.
아니, 나 잠수도 아닌데 유월 에이에프케이 하고 티피 됐어. 아,
그 가끔 렉 걸리면 그래요.
내가 어떡해?
야, 다시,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면 돼.
다시 들어와.
다시 어떻게 들어와? 배드워즈 누르면 돼?
어.
어.
이, 니 조인. 니 조인.
어디 있어, 그게?
그냥 채팅으로 치면 되는데.
세팅 뭐라 쳐?
지.
오링이 영어를 못해.
우리 영어.
배드워즈?
아, 오링아, 그냥 배드워즈 그거 한번 껐다 켜.
배드워즈.
아, 서버 한번 나갔다 들어와.
그럼 돼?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
노란 팀 한 명 컷.
안 돼!
와. 어, 야, 야, 철검이다!
이 파랑이요.
어?
파랑이 집이야?
파랑이요. 파랑이가 맞아요.
어?
야, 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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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가.
야, 이 새끼야. 오케이.
나 왔는데?
나이스.
어.
노란 팀 자를게. 한 명 남은 새끼.
피스.
야, 파랑색은 다른 애들은
노란 팀 자를게.
파랑이 시프트 누르고 오는 거 봐.
노란 팀 자를게.
다시 오줘야 돼.
어, 잘라, 빠르게.
응.
야, 철검이야, 씨발.
어.
철검이야. 야, 철검에 인챈트 됐어, 저 새끼들.
나, 나 풀템이거든? 가, 가, 갔다 올게.
응. 철구, 우리도 철검 사. 우리 파랑이 와, 또.
가자.
어디가, 원돌님?
어?
파랑이 와.
원돌이 어디 가냐고.
어디? 아.
어디? 봤어, 봤어, 봤어.
파랑이다.
야, 내가 공격할게. 정말.
컷.
파란 팀 치러 가자.
블럭 있어야 돼.
어, 블록 많아요, 안에 넣어놨어.
와, 씨발.
오케이. 네.
또 오는데?
우산
콜라 좀 마실게.
아, 야, 아!
<laughs> 아, 야, 오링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야, 오링이 떨어지는데 화염구 쏴서 날라갔어. <laughs>
그지? 내가 죽기 전에 쌌어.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야, 영상, 야, 영상에 담겼다, 씨발.
어,
<laughs> 영상에
아니야,
이거 한번
남겼대.
아니, 야, 야, 파란 팀 보면서 콜라 마시고 있는데 <laughs> 오링이 떨어져.
봐야겠다. <laughs> 아, 진짜 뭘까?
위에 파랑이 있다.
별, 별거라네. 어떻게 저기가 딱 뚫려있냐?
웃겨.
가봐. 저기 딱 한 칸 뚫려있거든. 글로 떨어졌어.
블럭, 블럭.
파랑이 있어, 파랑.
파랑이 갔다 올게, 블럭.
어?
두 개 있는데?
다이아 먹고 올래. 어, 뭐야, 파랑이 죽었어.
다이아 다섯 개
파랑이 죽었죠.
잡았어, 내가.
갔다 올게.
다 줄게.
어, 뭐야. 계단, 계단식으로 쌓아.
덕개, 가자.
됐어.
어, 가운데 한 명 있다. 저 누구지? 무서워. 도망가.
아, 개 같은 년.
오, 야, 오, 야, 리안이 혼자 가나요?
아이, 씨발. 실명 때문에 못했다.
침대 부쉈냐?
푸드다. 아니, 아니, 침대 못 부셨어. 티엔티 터트. 야, 길 이어놨으니까 계속 가면 돼, 이거.
각 재고 있다.
곡괭이가.
야, 야!
아, 화염구, 씨.
파랑이 밑에.
노랑이 저기 있어, 노랑이. 노랑이 저기 보고
노란색 뒤에.
노랑, 아, 저 노랑이야?
있어.
아, 씨, 짜증나.
노랑이 다, 다 칼.
야, 들켰다.
아, 나, 아, 나 투명 포션 빨았는데.
그래, 저리가. 나 갑옷 안 샀구나.
한 명 컷.
투명 포션 빨았, 이거 어떻게 알아?
제가, 제가,
아!
한 명 더 컷.
몰라.
야, 야, 한 명 개피야, 한
발자국 하고
핵인가?
명 개피야.
발소리 들려.
한 명 개피야.
아, 블럭.
아니, 이제 그거 발자국 더 잘 보이고 발소리도 들린다.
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야, 우리 블럭 갖고 와봐. 아니다, 아니다.
계속 가, 계속 가.
필요 없다. 길 이어져, 길 다시 이었다.
또 사자?
야, 티엔티 나 하나 있어.
블록 사게.
아, 나 옐로우 자를게, 먼저.
어? 이거 각인데, 이거? 티엔티? 한 방이다.
야, 해봐, 해봐. 나이스.
야, 씨, 얘네 뭐야? 아! 아, 안 부서졌다.
야, 나무야. 와, 나무 있어. 도끼 사가야 돼.
아, 도끼랑 다 있어.
사요. 자,
아, 진짜 이거. 트랩이.
그리고 중앙에 에- 그거 옐로우 있거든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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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중앙 옐로우.
와, 이거 옐로우 혼자 못 잡는다.
왜? 아, 그니까.
진짜 다 세서 다 칼이야. 다 세서 다 칼이야.
그니까.
와, 씨.
그 에메랄드 보여요.
야, 블루, 블루 잡고
에메랄드.
귀여워봐야.
가자. 블루 잡고 가자.
응.
야, 다,
야, 다이아 존나 많다.
옐로우는 낙사 아니면 답이 없는.
다이아 다섯 개 있어, 나. 여기다, 길에다 뿌려놓을게.
나이스. 블루 한 명 온다.
에메랄, 아, 옐로우 저기 다이아 먹었어. 그쪽에, 그쪽에. 응.
아, 이걸!
근데,
야, 원돌 저 위에 있는 사람 떨굴까?
저거 있냐? <laughs> 오!
호!
병신.
어.
내가,
어, 그냥 길 끊어버렸네.
옐로우, 에메랄드, 에메랄드 먹고 있어.
야, 원돌 기다려봐. 티엔티 한번 할게.
실명 뺐어.
있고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좀만 기다려. 한 번 더. 야, 왜 지금 와?
또 샀어!
오케이, 와리.
아, 한 명, 한 명 죽였다.
한 명 피 이. 컷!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컷!
나이스. 한 명 더.
네.
한 명 더. 컷!
나이스.
오!
<laughs>
아,
이 새끼 원맨쇼 하네.
이게, 이게 바로 오링이랑 나의 합작이다. 야, 내가,
원.
가야 돼.
내가 이럴 줄 알고 도끼, 도끼를 두 번 업그레이드 하고 갔지.
<clears throat>
야, 이거 사 대 일이다, 얘들아. 노란색 조지자. <laughs>
노란색 조지자. 야, 이, 저 새끼, 저 새끼 지금 데스매치 노리는 것 같거든?
야, 가자.
아이씨.
저 새끼 데스매치 노린다.
화염구, 화염구 열 개 준비 중이요.
이, 에메랄드, 에메랄드.
야, 이거 데스매치 가기 전에 죽여야 돼.
화염구 열,
오케이, 에메랄드 먹을게.
에메랄드 구해야 돼.
에메랄드 먹을게요.
그냥 잡지, 저거.
제가 화염구 오지게 많아, 제가.
양은 아닌 것 같아. 양구는 양파밖에 못 부순 것
Will
원돌아,
야, 이거 갖고 가라.
같아.
에메랄드 하나 줘봐.
someone buy 엠브이피 for me, please?
갖고 가라.
엠브이피 사달래. 아닌가? 맞나? 몰라. 예.
야, 왜 그냥 밀막 사갖고 밀막으로 밀면 안 되냐?
쟤 어딨어? 쟤 목숨 하나지?
응.
어.
화염구 열 개 있거든, 나? 저희 집에서 <laughs> 철 한 이십 세트 먹은 것 같아.
그냥, 그냥, 그냥 집단 폭격.
야, 그 이백, 걔 어디 있는데?
못 쏘는데, 와, 야,
위-
아, 제 활 있어, 제 활 있어, 제 활 있어.
야, 활, 어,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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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쏜다.
아, 저기 있네.
쟤 못 맞췄어.
철도 있다고?
응.
큰일 났네, 이거.
야, 뭐 하려 했지? 밀막. 밀막 어디서 사냐?
걔 어디 쪽에 있는지 확인 좀.
칼은 그냥 철.
찾았다. 야, 십 금.
에메랄드랑 다이아랑 많이 먹어야 돼.
야, 금, 금, 금 있어야 되는데? 어, 금 있다. 야, 나 엔더 상자에 존나 많아.
응.
우와, 갈 뻔! 와, 씨. 쟤 나 점,
야, 나 엔더 상자에, 뭐지? 그거 있어. 막, 앱, 탄 거.
야, 한 명이 가볼래, 저기? 내가 엔더진주로 화염구를 견제해줄게.
내가 갔다 와볼게.
다이아 어디 갔냐?
아니면 에메랄드로 가야 되나?
있네? 세상에.
아, 황금사과.
아니면은, 저기에, 골렘 하나 풀어놓으면 되는데.
골렘 하나 소환해놓으면.
야, 내가, 내가 가서 쟤 잡아볼게.
같이 가자.
어그로, 어그로 끌고 있어, 내가. 나, 나한테 지금 어그로 끌렸거든? 걸렸거든?
이어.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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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설치. 그렇지. 가자.
예, 나 끊겼어.
오케이.
야, 저 새끼 화염구 많은 거 인지해라.
아니야, 쟤, 쟤 지금 길 들어갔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가야 돼. 가봐, 가봐, 가봐. 화염구 견제.
와, 씨.
아!
와, 이 새끼 봐봐. 화염.
아! 으, 화염구 다 날라가라!
심각해. 화염구, 화염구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씨.
아, 야, 이 새끼 활 존나 쏴.
화염구 개 많아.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하자. 에메랄드랑 다이아 싹 다 파밍하고 엔더진주로 가자.
야, 화염구 개 많아.
야, 야, 나 뚫었거든? 아, 이 새끼 양털 존나 싸. 개더럽게 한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데스매치 일 분 남았다, 이거. 아, 망했네.
네, 다, 다이아야, 다이아몬드.
아니, 아니야. 다이아 삼 다음에.
다이아 산 다음에,
아, 다이아구나. 오케이.
에메랄드 먹어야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씨, 아!
먹어서? 나 이거 먹어야지.
이거 그냥 엔더진주랑 골렘 한 두 마리 준비해놓고.
왜 계속 집에 있는 거야?
야, 이거, 이거 우리 그거 찍어야, 아, 우리 이거 그거 찍어야 돼.
가서 골렘.
그 무엇이냐. 채굴광.
뭐, 태우가?
성급함 찍어야 돼. 어.
응.
그래야 우리 공속 개빨라져.
에메랄드 우리 몇 개 있어?
야, 일단 일 공속 높였다.
여기, 여기 두 개.
창고에, 아, 창고에 아무것도 없겠지?
요, 요,
골렘 좀 사놔주라.
골렘, 골렘, 근데 많이 들어서.
아, 나 진짜 모든 걸 다 한다. 나한테는.
우리가 뛰어봐, 먼저.
맞고, 우.
활 쏜다.
아! 오, 버텼어, 버텼어.
아, 씨발!
야!
아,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존나 더럽게 한다, 진짜로.
와.
와.
한 번 더?
아, 이거, 이거, 광물 모아가지고 템 풀 세팅하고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더럽게 한다, 쟤 저거. 야, 야, 엔더진주 소리
나이스.
누구 왔어?
들렸어.
야, 나 여기 있어.
그니까.
나 보여? 나 보여? 중앙에 있는 애 누구야?
나.
나 봐봐. 나 보여? 여기 점프하고 있...
아, 엔더진주 니가 쓴 거야?
어.
아, 씨.
어디가, 너 어디로 갔는데?
여기, 여기, 여기.
어! 봤다, 봤다, 확인, 확인.
오케이, 야, 이거 밀치기 막대로 밀면 가능성 있어.
야, 내가 앞으로 한번 빼볼게. 아!
야, 야, 빼봐, 빼봐. 야, 뭐하냐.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야, 빼봐. 야, 앞으로 빼기만 하면 바로 밀게. 밀치기 막대도 샀거든.
아, 블럭.
야, 리안 에메랄드 몇 개 있니?
네.
야, 앞으로 조금만 빼봐, 진짜.
에메랄드 네 개 있어? 나 에메랄드 두 개만. 잠깐만. Bridge egg, bridge egg는 별로라나?
앞으로, 앞으로 빼기만 해줘.
좋아요.
에, 에, 아니, 에메랄드 두 개만 갖고 와주면 안 돼? 아무나?
별로 없는데, 지금.
아, 두 개 먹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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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여기 앞에 있을게.
제발 앞으로 조금만 빼줘.
어, 이거 좀 사.
대체!
야, 영상이 길어진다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나도 이제 학원 가야 돼. 저 자식, 간다.
응.
엔더 진주 실수 잘못 던지면 그냥 끝장나는 거고.
야, 앞으로 빼기만 하면 내 밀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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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너 다이아 쪽으로 갔니?
나, 어, 다이아 쪽에서 던졌어.
아, 리아나 가서 좀 어그로 좀 끌어주라. 나 엔더 진주 가지고.
기다려봐.
야, 원도로 걔 어딨어?
얘 안에 있을걸?
나도 글로 간다.
야, 오링아, 나 다검인데.
봤어.
뭐야, 누구 또 완전히 주셨어. 갑자기.
야, 야, 나 이거 있거든? 원돌아, 우리 잘하면 이겨.
나 이거.
그냥, 골렘 여기다 소환해볼까?
응?
그냥 소환한다, 여기다가, 밑에다가.
야, 앞으로 밀, 어, 선해봐. 고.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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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나이스.
으!
어? 왜 공격을 안 해? 사거리가 안 되나?
야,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저기 있는데?
없다고?
없나?
어?
위에 숨어있다, 이거.
어, 위에 숨어있다. 위에 숨어있다. 어, 이건가? 야, 야, 막았다. 이 새끼 위로 올라간 게 막았다. 존나 치밀하네. 야, 블럭 사자.
야, 올라가는 게 캤거든?
야.
야, 얘 무서워, 무서워. 빨리, 빨리.
가위 왜 철 삼십 개 됐냐? 가위 오지게 비싸졌네.
응? 다 썼어.
야, 얘, 없- 얘 없어졌어.
어딨어, 이 새끼?
어? 너 위에 올라갔니, 혹시?
어. 어, 야, 포션 소리 들린다. 포션 빨았다. 포션 빨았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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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저 위에.
우린데?
야, 위에 있다.
아, 그러네. 야, 저기 지붕 맨 위에서 화염구 쏘네.
아, 저 위에.
와, 뒤졌나, 진짜로?
개새.
<laughs>
와, 어떻게 저런 플레이를 하냐?
리아나, 너 방심한 틈 타서 빨리 엔더 진주 좀 사고.
가라, 제발! 가라! 아, 엔더진주 이거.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다, 얘.
야, 엔더, 떨어졌다고?
아닌가?
안 떨어졌어, 안
야, 나
아니, 아니, 아니.
떨어졌어.
에메랄드 모아볼게.
오케이.
아, 야, 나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
야, 야, 나 에메랄드 여덟 개다. 나 이거 활이랑 엔더진주 살게.
야, 나 조금씩, 올- 나, 나, 야, 나 거의 다 올라왔어, 이제. 싸울 준비한다, 이 새끼. 이거 활 있으면 되는데, 활. 원돌아, 활.
와.
나 활 있어, 나 활 있어, 나 활 있어. 좀만 기다려.
활, 활?
활 사갈게, 활 사갈게.
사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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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올게.
활 쏴봐. 내가 어그로 끌게. 끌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야, 두, 둘이 끌어봐, 둘이 끌어봐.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안 떨어졌어, 안 떨, 아, 조금 떨어졌어. 그쪽, 그쪽, 그쪽. 밑에, 밑에, 밑에.
간다. 야, 원돌아, 걔 간다.
밑에, 밑에. 갔어.
간다고?
안 돼, 안 돼. 난 죽으면 안 돼. 난 죽을 수 없어. 난 죽을 수 없어! 아!
내가,
원돌아, 조심해.
어딨어, 야, 어딨어, 어딨어.
가, 안에, 안에, 안에 있어, 안에.
그 골렘 죽였어요.
하...
이 새끼 어딨어?
안에, 안에 들어갔어, 안에 들어갔어.
아, 쟤 야같다, 씨.
다섯 개 남겨둬야 돼.
야, 리아나, 가자.
기다려봐.
빨리, 빨리.
엔더, 엔더진주 사야 되거든?
남겨두고.
이거 에메랄드 두 개만 더. 오케이, 떴다.
두 개, 두 개 더.
야, 앞, 앞에서 아까처럼 어그로 좀만 더 끌어줘봐. 엔더진주.
그리고 우리, 우리 갑바 단단하니까 그냥 뚜갑 해요.
그러네. 보고 사네, 뭐야, 개쎄.
갑바 단단해. 그냥 단단해.
원돌아, 위에 있어. 아, 밑에 있어. 원돌아, 여기, 여기 바로, 그, 그 성 바로 앞에 있어, 성. 내가, 내가 화염조 쓰는 잘 봐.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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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튕겨냈어!
야, 에메랄드 두 개 어딨어, 뭐야?
나가 썼잖아, 에메랄드.
아, 두 개, 아, 기다려봐.
원돌아, 원돌아, 조심해. 나, 가- 나,
피십이, 피십이, 피십이.
저 황금사과 오지게 많을걸?
야, 빼, 빼, 빼.
밀쳤어, 밀쳤어, 밀쳤어.
오!
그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간다, 리아나! 그, 그,
갔어, 안에 갔어.
피쿠. 막는다, 얘 또.
야, 기다려봐. 야, 야, 나 지금 엔더진주 살 수 있, 야, 나 지금, 나 지금 엔더진주 살 수 있어.
야, 막았어. 원돌아, 위에, 위에, 위에. 원돌, 너가 캐, 너가 캐, 너가 캐.
얘 또 황금사과 먹었어.
정말, 씨. 정비 시간도 주면 안 되는데! 오, 와! 쟤 뭐야? 독화살인가?
에? 음.
와, 야, 아, 피삼인데. 와, 피삼인데.
아, 씨.
사람이, 아, 우리, 아니면 우리도 fireball 사가지고 빵빵빵빵 하자, 빵빵빵.
야, 너무, 너무 세.
활도 활이다.
야, 야, 어그로 한 번만 더 끌어줘.
야, 황금사과가 몇 개야?
나 지금, 나 지금 엔더진주 샀어.
아니, 황금사과가 몇 개야? 황금사과 사, 사가야 돼.
야, 나 끝내라.
어, 이번, 이번에 끝내볼게.
팅.
야, 이번에 못 끝내면 답 없어, 진짜.
오 분, 오 분 남았어. 오 분, 오 분, 빨리, 빨리.
제발, 야, 오 분 남았어.
할 수 있어, 우리는.
해달래요.
아, 개새끼.
Kill me, please.
받았네.
왜 이렇게 깝쳐? 아, 아따, 하셨나지. 시야 넓히고, 일단 졌다가 한번 화염구.
그래. 그래, 아니, 가래.
야, 양털로 이어봐, 한번. 이으면 내가 바로 그냥 최후강 업그레이드 해줄게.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어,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저 새끼?
쟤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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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나 지금,
야, 나 좀 가까이 다가갈게.
대가리 자살하
나 지금 가운데 이어져 있어, 이어져 있어.
나 좀 다가갈게.
나 지금 나 왔다. 나 쟤, 나 째서 왔다, 째서 왔다, 나 째서 왔다.
피치 사요, 우리 피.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얘 떨어져, 나 잡을 생각이다. 얘 떨어져, 나 잡을 생각이다.
오링아 어딨어 봐요. 엉아가 도와줄게.
이꾸야.
오링아 어딨어 봐요.
와, 하이픽셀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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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로 들어왔어. 나 위로 들어왔어. 나 엔진.
얘 나 같이, 같이 들어가야 돼.
이 새끼 지금 어디 있어?
그리고 이제 뭐 사?
아니.
이제 살 게 없어.
야, 메뉴에 가면 에메랄드 네 개 있을걸?
찍어야지.
우리가? 위로 올라가.
아, 쟤 온다. 쟤 가운데 간다. 쟤 옆집 간다. 옆집 간다. 옆집 간다.
제발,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맞아라, 제발! 아!
야, 그린팀, 그린팀, 그린, 쟤 그린팀 간다. 온돌아, 빨리.
오케이, 확인.
그린팀, 그린팀 가는 그 다이아, 다, 다이아.
어, 가고 있다. 엔더진주 샀다.
이제 집에서 에메랄드 나오거든요?
아.
<laughs> 미친.
제발. 아, 씨, 안 밀. 아, 미치겠네.
그린 팀에 있다고?
아! 아, 진짜.
그린 팀에 있어?
옐로우랑 그린이랑, 어, 지금 그린팀 쪽 길, 길로 간다.
다이아. 수환이 달려. 어차피 우리 잃을 것도 없어, 이제.
나 어디 살려?
삼, 삼 분 남았어. 그냥 돌격해, 돌격해.
그래,
잡으러 가자.
나이스!
또!
그래, 뭐.
오링, 오링아 진지하게 어딨어 봐요.
제발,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떨어졌다, 떨어졌다!
와!
떨어뜨렸어?
와!
와. 와, 쟤 진짜 큰일이다.
와, 씨, 짱나.
아, 만약에 우리 침대 없었으면 졌다.
와.
아, 진짜
야.
오링아 어딨어 봐요.
개빡치네. 와.
야, 개빡세.
빡게임이었다, 진짜.
오링.
하이픽, 야, 하이픽셀은 티피엘 없을 거 아니야.
야. 야, 야, 영상.
<laughs> 아.
야, 영상 이십칠 분이야.